안녕하세요. 하나 아빠입니다. 나이시돈 일로일입니다. 오늘은 레눅스 모래에 있는 치즈케이크 팩토리에 왔습니다. 5 0분 거리였어. 어떤 니다들 배가 고프네요. 일 빵으로 요리를 해봅시다 맛있하나더 맛있게 먹어 지만 메뉴에 김치볶음밥이 있는 걸 처음 봤네요. Wow. 미국 셰프님이 만들어주신 김치볶음밥. 하나는 포타이 파스타입니다. 이제 그 파마산 치즈는 빠지면 안 되죠. 더원하세 오늘따라 많이 수줍어하는 하나 본격적인 점심 먹방 생각했던 것보다 김치볶음밥이 너무 맛있었어요 삼겹살이 정말 끈해없는데몇이 없어서 좀 아쉬웠어요. 점점 음식에 흥미가 떨어지는 하나. 맛있게 먹는 쪽. 결국 먹여줘야 만든 하나. 요즘 하나가 변식이 심해서 okay. 걱정이에요 하나가 hmm? 먹고 I 싶어하는 치즈케이크 통장 치즈케이크가 없 <laughs> 치즈케이크 눈동그지는하나 t h 오케이, 마지막으 힘들지 한입. 치즈케이크. 만마지막한 입. 치즈케이크. 한입트미 아니베 미소카한지는 하나. Here you got Is it yummy? 하나야. 밥은 이렇게 먹어 야지 Okay. Really 만족의 미소. 본격적인 like <laughs> nice. 치즈케이크 먹방. Good? Good. 하나는 치즈케이크 먹는 떠난 미소가 그리질 않았습니다. 밥 담아고 안틀란틱 스테이션에 왔습니다. 누나누이얼을 맞이해서 데코레이션을 했네요. 응? 가운데 광장에서 노래 친구들이 다 신나게 노는 화 처음 보는 친구들과도 저와 노는 화나 덕분에 나는 엄마랑 앉아서 쉬는 시간을 가졌어요. 가족과 재밌는 주말을 보낼것 같아. 뿌듯하네요. 여러분들도 가족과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